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금요일 유월 이십삼일 화요일 여덟 시입니다.
금요일 이월 이십삼일 여덟 시입니다. 이십삼일 맞죠?
예, 이십삼 일.
자, 오늘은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. 짠, 짠, 짠! 용경이가 그 에스케이 약간 뭐 선정하는 거 있잖아요. 저번에 얘기했던 거. 선정한다는 것을 됐습니다.
저만 되는 줄 알았는데 신청자 네 명 모두 선발이 됐네요.
예. 전라북도 신청자가 아니고, 신청자가 아니죠. 근데 신청한 것이 아니잖아요. 에스케이에서 선정한 사람이죠. 뭐, 어쨌든 간에.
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뭐 네 명이죠, 네 명, 네 명, 네 명.
전라북도에 네 명이잖아요. 그래도 네 명. 그 네 명이 중에 용경이가 하여튼 어쨌든 한 명 뽑는다 했었는데 그 네 명을 싹 다 뽑아버렸더라고요. <laughs> 대기업이, 그, 대기업이어서 그런가, 에스케이가.
그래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.
그렇죠? 자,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. 옆에요. 옆에 지금 양복집이 있었어요. 양복집 맞죠?
네, 방향무지.
양복집인데 그 맞춤형 양복집. 그 사장님 참 좋으셨거든요. 좀 인자하고 연세도 좀 드셔가지고 인자하면서 좀 말도 정말 이렇게 좋게 좋게 해주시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, 이 코로나의 영업, 어, 경영? 경영난 때문에
네, 기억나.
에, 저희한테 도저히 못 버티겠다며 어, 나갔습니다. <laughs> 나가가지고 옆에 지금 철거, 철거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지금, 지금 여기 당길란가 모르겠지만 소리가 지금 너무 많이 나요.
영상 들리려나요?
지금 소리가 다 때려, 때려 부수고 있습니다.
다 때려 부수고 있습니다.
지금. 봐봐요. 봐, 소리 봐. 지금 봐봐요.
아, 그러시네.
예. 예. 하여튼간 그래서 오늘은 용경이가 그 당첨 선정됐다는 거 거기에 그 얘기를 하시고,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. 오늘도 어, 화창하고 햇빛 있고, 하지만 용경이는 이 두꺼운 패딩을 어, 입고 목, 목도 하고, 어, 귀마개는 안 하시네.
오늘 좀 쌀쌀합니다. 그래도 쌀쌀해요. 아, 김학엔.
어, 귀마개까지는 안, 안 하겠답니다.
김학엔 안 하고.
하여튼 오늘도 자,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케이?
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